갤럭시 노트 파이브 네오 종이 모형을 소개합니다. 네, 갤럭시 S, 아, 갤럭시 에스 식스로 만들려고 했다가, 음, 갤럭시 노트 파이브로 어, 만들, 자작으로 만들었습니다. 어, 똑같이는 만들었는데 살짝 달라요. 네, 박스는 어, 아, 그 엘지 G 플렉스 프로 박스 똑같이 만들었는데 조금 틀려요. 네, 공개합니다. 먼저 이건 일 층 배터리인데 한번 이제 표현을 해볼, 아니, 이 층 배터리. 이거는 쿼드비트 투. 음, 이거 보이는데 이거는 아, 노트, 대망의 노트 사, 아, 노트 파이브예요. 어, 약간 갤럭시 S, 갤럭시 에스 식스하고 똑같네요. 오, 너무 잘 맞는 것 같아. 디자인이 멋져. 이게 보시면 어, 후면에, 후면에 이거 돼 있고, 음, 이 유심핀, 그 다음에 밑에, 밑에는 콕부스트 오지엘티. 어. 됐고, 여기 밑에는 어, 여기 밑에 배터리 그 하는 거. 근데 베젤이 너무 두껍죠. 이거는 볼륨 조절, 이거는 전원 버튼, 밑에는 아이폰 하고 비슷하게 생겼어요. 음, 이 밑에는 이제 그 충전 붙는 거고, 여기는 유시, 그 유심 똑같죠? 약간 다른데 이번에 펜이 좀 없게 한번 만들어 봤어요. 예, 펜을 똑같이 못 만들어 가지고, 음, 펜이 없는 그 노트는 처음이죠.
어, 이거는 화질은 왜? 이거는 안드로이드 오 점 영 롤리팝이 지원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쿼드 에이치디 슈퍼 아몰레드. 그 다음에 어, 씨피유는 삼성의 삼성, 삼성의 씨피유가 들어가고요. 삼성 엑시노스 사, 네, 엑시노스 옥타코어가 들어가고요. 음, 이거는 이제 배터리 커버가 분리가 안 돼요. 예, 배터리 커버가 분리가 안 되고요. 일체형이고요. 이천이백이십, 이천이백오십, 이천오백오십 밀리암페어로 되어 있습니다. 음, 배터리 커버가 좀, 그, 이게, 아니, 그, 그 갤럭시 에스 식스인데, 식스하고 똑같이 생겼는데, 뭔가 틀려요. 근데, 여기 비슷해요. 한국 정식 출시는 아마도 이동 삼사로 출시가 될 것 같고요. 어, 여기는 만약에 출시되면 여기 엘티이 곱하기, 어, X 곱하기 사로, 어, 출시가 될 것 같고요. 음, 이상으로 어, 노트, 노트 파이브의 개, 그, 조, 노트 파이브 네오 종이 모형 개봉, 개봉기였습니다.